사제분들이 얼어있잖아. 저기 사제분들이 싸우고 계셔. 수인?
수인? 죄송합니다, 왕녀님. 에트나도 잠깐 보겠습니다. 티아!
티아? 아는 수인인가요?
제 가장 친한 친구입니다. 늘 함께 수련하며 지냅니다. 공격에 흩어지고 나서 괜찮을지 계속 걱정했습니다. 역시 티아는 강합니다. 믿고 있었습니다. <laughs> 그래도 혼자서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당장 구하러 가죠, 에트나.
왕녀님, 정말 감사합니다. 역시 에트나의 영웅이십니다.
제가 앞장설게요.
아, 저기 티아입니다. 다른 사제님들도.
어서 도와야 해.
모두 준비됐죠? 갑니다.
모두의 영광을 위해.
뜨거운
왕년님 만세!
왕년님을 위하여. 몸이 근질근질한 걸. 가볼까?
여신의 빛!
여신의 빛!
또 이상한 소문이 돌지는 않겠지?
낙승이었습니다.
티아, 괜찮아? 다친 데는 없고?
난 괜찮아. 나보다는 다른 사제 형제들부터.
형제님들, 자매님!
역시 강력한 빙결 마법이야.
단단하게 얼어있군요. 보통 사람이라면 녹이지도 못할 겁니다.
에트나, 이번에도 부탁할 수 있을까요?
맡겨만 주시면 됩니다. 불의 사제로서 이 정도는 가뿐합니다.
역시 에트나트나! 여러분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다들 다들 큰일 날 뻔했어. 마법사들이 사제 형제들을 얼려버려서.
이 빙결 마법 역시
예, 위카트 마도국의 전투 마법입니다. 그들의 지원을 받는 것이 틀림없군요.
그 위카트에게 지원을 받다니 그렇게까지. 한때는 장미총사단에게도 적이었을 텐데.
반역자들이 적국에 붙는 것이 그리 놀라운 일은 아니죠. 무슨 목적으로 협력하고 있는지는 몰라도 이참에 둘 다 제거해버리면 될 일입니다.
바이올렛. 어려운 상황에 고생 많았어요, 티아. 잘 버텨줬네요.
<laughs> 여러분 덕분이야. 그리고 아까 그 사람도?
아까 그 사람? 도와주러 오신 분이 또 계십니까?
글쎄요. 저희가 아는 건 없는데.
그게 잘은 모르겠지만 갑자기 끼어들어서 나쁜 놈들을 마구마구 때렸어. 악에 바친 사람처럼 칼을 휘두르는데 어쩐지 눈빛이 희번뜩해서 좀 무시무시했다. 그래도 그래도 그 덕분에 에트나트나랑 여러분이 올 때까지 버틸 수 있었어.
듣기만 해서는 좀 수상하네요. 정말 아군일까요? 반역자들의 위카트만 해도 머리가 아프니 적이 더 늘지 않으면 좋겠는데요.
얀? 아까부터 조용하네?
아, 뭐하는 짓이야!
너구리, 너.
아니, 그런 게 아니고 맡아본 것 같은 냄새가 나서 그래.
그야 동족이니까 당연히.
수인 냄새 말고 분명 맡은 지 얼마 안 된 냄새인데. 근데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좀 더 퀴퀴한 느낌인데 헷갈리네. 눈빛이 왜 그래? 내 냄새 아니거든?
그럼 내 냄새란 말이야.
<laughs> 그런 거 아니에요, 티아. 얀도 진정해. 싸울 때가 아니라 우선 사제분들을 모셔다 드리자. 다들 지치셨을 거야.
감사합니다, 왕녀님. 덕분에 흩어졌던 형제들이 전부 모인 것 같습니다.
그럼 함께 가실까요? 저희가 힘을 합치면 장미 총사단을 신전에서 쫓아낼 수...
그건 거절하겠습니다.
그게 무슨 말인가요?
왕녀님의 선의에는 감사드립니다만 이 너머의 싸움은 특히나 위험합니다. 왕녀님의 말씀대로라면 이건 단순한 도적대의 약탈이 아니라 위카트의 침공. 그것을 안 이상 카플란 왕녀님의 도움을 받는다면 두 국가 간의 전쟁으로 번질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여기서부터는 저희의 힘만으로 싸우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런 걸 따질 때냐고. 상대는 장미총사단이란 말이야. 그놈들은 목적을 위해서라면 국가도 배신하고 소중한 가족도 가차없이 쏴 죽이는 녀석들이라고. 신전의 모든 사람이 마탄에 허우적대다 죽게 만들고 싶어? 그 광경을 직접 봐야 정신을 차릴 거야?
바이올렛.
바이올렛 너무 흥분했어.
그렇다면 사제님, 이곳을 보아주세요. 시아, 부탁드려도 될까요? 알겠습니다.
이 목소리는...
여신을 믿는 사제들이여, 그대들이 나의 페이지를 신실한 마음으로 모았다면 그 믿음을 보여주십시오. 이 가디스 오더인 나와 예언의 기사들에게.
이럴 수가?
전승에 나온 대로입니다. 가디스 오더는 책이자 사람, 사람이자 책인 존재.
가디스 오더와 예언의 기사. 그렇다면 이 싸움은 그저 국가 간의 싸움이 아니라 세계의 운명이 걸린 일이었군요. 부디 저희도 함께하게 해주십시오.
네, 저희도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